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여성입니다. 저는 얼마 전까지 미국에서 남편과 살고 있었습니다. 미국행을 결정한 지 몇 달 안 돼서 다시 한국으로 귀국했고 결혼을 뒤엎어버렸습니다. 갑자기 정해진 미국행이었기 때문에 혼인신고를 아직 안 한 상태였어요. 예정대로였으면 미국에서 어느 정도 자리 잡고 올 가을에 잠시 귀국해서 식도 올리고 혼인신고도 할 예정이었는데 오히려 결혼이 늦어진 게 신의 한 수라고 말해도 될 정도가 되었네요. 혼인신고도 하지 않아 정식 부부는 아니었지만 여보 남편 하면서 3개월 정도를 같이 살았는데 저를 가장 먼저 생각해줘야 할 남편이 정말 남이 편 되는 건 순식간이더라고요. 신우와 시어머니의 무리한 부탁도 억지로 들어주는 건 남편이 제 편이 아니라 남의 편이라서 할 수 있는 일 아니겠어요? 시어머니와 신우도 결혼 전에는 어느 정도 상식과 교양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했는데 점점 도를 지나치는 모습에 저도 정말 두 손 두 발 다 들었습니다. 아직도 그때를 생각하면 치가 떨려서 자다가도 눈이 번쩍번쩍 뜨이는데 그때 있었던 일을 사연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려고요. 남편과 저는 한국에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 만났습니다. 저는 당시 서울에서 은행을 다니고 있었고 남편은 같은 건물에 위치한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제가 일하는 은행이 남편 회사 건물 1층에 위치하고 있었기에 같이 일하는 사이는 아니어도 얼굴 마주칠 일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언젠가 남편이 퇴근하는 저를 불러 세우더라고요. 서로 통성명은 한 적 없어도 얼굴은 익히 아는 사이라서 제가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냐고 물었더니 남편은 한껏 쑥스러워하면서 저에게 저 아시죠? 라고 되묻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도 알기야 하지만 하고 말끝을 흐렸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한껏 상기된 얼굴로 자기 소개를 하더니 다음엔 커피라도 한잔 할 수 있겠냐며 자기 명함을 건네더라고요. 그런 그의 모습에 진심이 느껴져서 저도 그러자 하며 제 명함을 건넸고 그 이후로 몇 번 데이트 비슷하게 하면서 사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1년쯤 만났을 때였어요. 당시 남편의 벌이는 은행에 다니는 저와 비교했을 때 정말 비교하기도 힘들 정도로 적었기 때문에 다니던 회사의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며 다른 회사로 이직을 준비 중이었어요. 그 소식을 들은 남편의 친한 선배가 미국에 있는 회사를 소개해 주었습니다. 비록 뉴스나 매스컴에 나오거나 하는 큰 회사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당시 남편이 다니고 있는 작은 회사보다는 훨씬 미래가 있고 좋은 기회이지 않겠냐며 말이지요. 남편에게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저는 인생에 한 번뿐인 기회일지도 모르는데 뭘 고민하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망설이다가 저에게 조심스럽게 같이 가주겠냐고 묻더라고요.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서로 결혼 이야기를 한 적도 없었고 개인적으로도 결혼은 늦게 하자는 주의였기 때문에 남편의 제안에 깜짝 놀랐고 부담스럽기도 했어요.
하지만 여러모로 생각해봤을 때 저에게도 이건 인생의 한 번뿐인 좋은 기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며칠간의 고민 끝에 저는 남편에게 좋다고 같이 가자고 대신 날 행복하게 해줘야 한다고 말했고 남편은 꼭 그러겠노라며 대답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결혼을 약속하고 해외로 나갈 준비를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때부터 시모와 신우의 방해가 시작되었습니다. 해외에 가는 게 기정사실화되면서 정리할 것도 많고 준비할 것도 많아서 정신없이 바빠졌어요. 당장 다다음 달에는 출국을 해야 했다 보니까 가족들하고 보낼 시간도 많지 않았고요. 다행히 저희 친정 부모님은 상황을 이해해 주셨기 때문에 아쉬워하시긴 했지만 일단은 해야 할 일부터 하라며 저희를 많이 배려해 주셨습니다. 금전적으로도 꽤 많은 도움을 주셨기에 당장 가서 자리 잡는데도 큰 문제가 없겠다 싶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라도 더 도와주시려는 친정과 달리 시부모님과 신우는 다른 데만 관심이 있었더라고요. 남편에게는 위로 4살 차이 나는 누나가 있었는데 얼마 전에 이혼을 했다고 하더군요. 남의 집 가정사람 묻기 그래서 모르는 척하고 있었는데 하루는 남편이 먼저 신우가 왜 이혼을 한 줄 아냐면서 이야기를 해줬어요. 남편 말에 의하면 가족인 자기가 봐도 신우가 아주버님이 벌어오는 돈으로 동네 몇몇 여자들과 함께 남자가 나오는 술집을 다녔나 보더라고요. 그러다 거기 남자 한 명한테 무슨 약점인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약점을 잡혀가지고 돈을 뜯기고 있었나 봐요. 그러다 급기야 아주버님 몰래 집을 담보로 대출까지 받았다고 하더군요. 결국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아주버님이 이혼하자고 했고 신우는 그럼 애는 내가 키울 테니 생활비라도 달라고 했는데 아주버님이 자기는 양육권도 관심 없고 다 필요 없다면서 위자료 청구 안 한 걸 다행으로 알라며 신우를 떠났다고 했습니다. 드라마에서나 있을 법한 일을 실제로 들으니 어마어마하기도 했고 신우보다 시조카가 불쌍하더라고요. 그렇지만 거기까지일 뿐이지 제가 그 이상 해줄 만한 건 없었지요. 하지만 신우와 시어머니의 생각은 달랐나 봐요. 미국 출국을 일주일 앞둔 어느 날 시어머니에게 다급한 연락을 받고 집 앞에 카페로 나갔더니 신우와 시조카까지 셋이서 함께 있더라고요. 신우는 남편과 달리 이른 나이에 결혼을 해서 시조카는 벌써 초등학생이에요. 그렇기에 어른들이 하는 대화를 어느 정도는 다 이해할 수 있는데 무슨 이야기일지는 몰라도 어른들이 모이는 자리에 아이를 데리고 나온 것부터 전 좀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이윽고 신우는 저에게 올케, 내가 부탁이 있어서 엄마한테 올케 좀 불러내달라고 그랬어라며 말문을 열었습니다. 제가 무슨 일 때문에 그러냐고 하니까 다른 게 아니라 올케도 요즘 애들한테 영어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지? 라고 말하며 혹시 우리 애도 같이 데려갈 수 없을까? 하고 묻더라고요. 솔직히 이런 부탁을 하면 어쩌나 생각한 적이 있었기 때문에 당황스럽진 않았지만 막상 실제로 이런 질문을 받게 되니 어떻게 잘 거절해야 하나 머리가 아프긴 하더라고요.
더군다나 아직 어린 시조카도 당장 같은 자리에 있었으니 너무 단호하게 거절하면 아이한테 상처가 남을 것 같아 안 될 것 같았고요. 하지만 확실하게 해야 다음에는 이런 어려운 부탁을 하지 않겠다는 생각도 들어서 결국 신우에게 그러지 말고 한국에서 좋은 학원이나 선생님을 알아보시는 게 어떻겠냐고 권했어요. 저나 남편은 당장 미국에 가면 자리 잡느라 시조카한테 신경 써줄 여유가 없을 것 같다고요. 그러자 신우의 표정이 변하더니 싫으면 싫다고 하지 생각해주는 척한다면서 그렇게 안 봤는데 완전 이중인격이네 라고 빈정거리더군요. 제가 무슨 이중인격이냐고 애 있는 데서 못하시는 말씀이 없다고 한마디 하니까 시어머니가 신우를 거들며 인정머리가 없는 건 사실인데 뭘 그러냐면서 어쨌든 치사하다고 됐다며 내 아들 아니면 너 같은 게 미국 땅 밟아볼 일도 없었을 거면서 어디서 잘났다고 유세를 부리고 있느냐고 한마디 쏴붙이셨어요. 집에 들어오자마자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 좀 전에 신우와 시어머니에게 당한 일을 이야기하니 남편은 한숨을 내쉬더니 자기가 잘 이야기해보겠다며 저한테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사실 남편이 잘못한 건 아니었으니까 남편한테 화를 낼 수도 없었습니다. 남편한테 확실히 안 된다고 못 박아두라고 이야기를 했고 남편도 그러겠다 했으니 더 이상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거니 생각했어요. 아무튼 그렇게 저와 남편은 비행기에 올랐고 미국에서 새로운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미국에 도착한 초반에는 사실 정신도 없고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겠어서 정신이 없었어요. 다른 거 생각할 시간도 없었죠. 정말 너무 정신이 없었어서 저도 우리 부모님한테만 연락했지 시댁에 안부 묻고 그런 일 할 시간은 없었어요. 그래도 자기 가족이라고 근근히 남편이 혼자 알아서 연락을 하는 것 같았고 남편이 전화하고 있는 동안 저도 인사치레로나마 잘 도착했다. 준비 잘하고 있다. 뭐 이 정도의 안부는 전했거든요. 그때도 신우나 시어머니 두 사람 다 별말이 없길래 남편이 중간에서 교통정리를 잘했는가 보다 생각하고 말았죠. 하지만 시어머니와 신우는 그렇게 쉽게 포기하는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미국에 도착하고 3개월 정도 지났을 무렵이었어요. 남편도 출근하고 저는 집에서 정리를 하고 있는데 신우에게 메시지가 왔더군요. 저는 그 메시지를 읽고 정말 기절해 뒤로 넘어가는 줄 알았습니다. 신우가 시조카를 혼자 비행기를 태워 저희가 있는 지역으로 보냈다며 몇 시에 도착할 거니 공항으로 마중을 나가달라고 하더군요. 신우에게 자초지종을 듣기 위해 전화를 몇 번이고 걸었지만 신우는 전화도 받지 않았습니다.
미국에서 살면 온갖 친척들이고 친구들이고 자기 애들을 보내고 싶어서 안달이라는 이야기를 듣기는 했어도 이렇게 막무가내로 나오는 사람은 듣도 보도 못했기에 황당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반나절 후면 시조카가 공항에 혼자 도착할 거라 생각하니 걱정도 되고 결국 어쩔 수 없이 시조카를 데리러 공항에 나갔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시조카는 잘 도착했고 저희를 보더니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것 같았어요. 어린애 몸으로 혼자 얼마나 두려웠을지 비행기에서부터 긴장을 했나 아주 몸이 돌덩이처럼 뻣뻣하게 굳어있더라고요. 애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애한테 화를 낼 수도 없어서 혼자 고생했다고 아이 한번 와라 끌어안아주고 혼자서도 잘 왔다고 고생했고 참 장하다고 해줬습니다. 아이를 데리고 집에 와서 밥 먹이고 일단 씻으라고 남편과 어떻게 이 상황을 해결해야 할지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그래도 애가 걱정이 되긴 했는지 제가 집까지 데리고 오고 나서야 신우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신우는 우리 애는 잘 만났냐며 일단 미안하긴 한데 기왕 애가 거기 도착했으니 한 1년만 데리고 있어 달라더군요. 황당하고 기도 안 차서 그게 말이 되냐고 하니까 그냥 학교 보내고 밥 먹을 때 수저 하나 더 놔주고 하면 된답니다. 애가 눈치도 빠르고 영리해서 혼자서도 다 알아서 잘한다고요. 비행기도 혼자 타고 오지 않았느냐고 하더라고요. 아무리 애가 눈치가 빠르고 영리해도 그렇지 12살짜리가 뭘 얼마나 혼자 할 수 있겠냐고요. 그것도 미국에서요. 저는 절대 안 될 소리라고 애는 며칠 지나고 나서 다시 한국으로 돌려보내겠다고 했지만 신우는 제 이야기는 듣지도 않고 대답을 얼버무리며 잘 부탁한다 혼자서 자기 할 말만 하다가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제가 남편한테 어떻게 할 거냐고 물으니 남편은 기왕 이렇게 왔는데 어쩔 수 있겠냐며 1년만 우리가 참고 돌봐주자는 거예요. 저한테 한다는 말이 어차피 너는 비자 문제 때문에 일도 못하고 하니까 그냥 나중에 우리 애 키울 때를 위해서 연습한다 생각하면 되지 않겠냐고요. 그제서야 남편이 어쩌면 신우 그리고 시어머니와 이 모든 일을 짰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혹시 이거 니들끼리 짠 거 아니냐니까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면서 막말로 이제 한 가족인데 뭐가 그렇게 어려운 일이냐며 적반하장으로 나왔습니다. 그런 남편의 뻔뻔한 모습을 보면서 정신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신혼의 아이라지만 이 다음엔 누가 될지 생각만 해도 골치가 아파왔어요. 이렇게 살자고 온 미국이 아닌데 싶었고요. 그러다 제 눈치를 보고 있는 시조카와 눈이 마주쳤습니다. 애가 무슨 잘못이 있겠어요. 어른들이 문제지.
그래, 기왕 여기까지 왔으니까 맛있는 거나 먹이고 놀이공원이나 데려가자. 있는 동안은 눈치 안 보고 재밌게 놀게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한국에 데려다 줘야겠다 싶더라고요. 딱 일주일만 같이 놀아주고 조카 데리고 같이 들어가야겠다고 마음 먹었습니다. 그런 제 속마음도 모르고 다음날 시조카를 데리고 놀러 나가는 저를 보며 남편은 역시 내가 여자를 잘 골랐다며 저더러 좋은 여자라고 하는데 남편은 지 딴에는 그걸 칭찬이라고 한 것 같은데 저에게는 세상 그 어떤 욕보다 더 기분 나쁘게 들렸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어느덧 일주일이 지났고 제가 시조카에게 이제 집에 가게 짐을 싸라고 하니까 애가 완강히 버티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제가 솔직하게 나는 너를 돌봐줄 수 없다고 일주일간 그래도 재밌게 놀지 않았니 하고 말을 하니 그럼 외삼촌이랑 있으면 된다면서 제 엄마가 무슨 일이 있어도 오지 말고 거기서 버티라고 했다고 울먹이면서 말하다가 이내 펑펑 울더라고요. 그런 애를 보고 있으니까 더 답도 안 나오고 애가 한 말 맞다나 외삼촌이랑 같이 있게 해주면 될 것 같아. 결국 저 혼자 한국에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나마 다행인 건 원래는 미국에 오자마자 집을 사려고 했는데 당장 마음에 드는 매물이 없어서 집을 사지 못하고 월세로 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평소와 다름없이 남편을 출근시키고 시조카한테는 어디 나가지 말고 외삼촌 올 때까지 집 잘 보고 있으라고 말한 뒤 제 짐만 싹 챙겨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공항에 도착해서 남편에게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시조카가 여기까지 어쩌다 오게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관심도 없다고요. 나는 지금 공항이고 이 길로 한국으로 갈 거고 이 결혼도 없던 걸로 하자고요. 그리고 우리 부모님이 주셨던 돈은 애시당초 나를 보고 주신 돈이지 당신 보고 주신 돈이 아니니 우리 부모님이 주신 만큼은 설명할 필요도 없이 내가 다시 챙겨서 가니까 그건 그런 줄 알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사랑하는 한가족인 시조카를 데리고 어디 한번 잘 지내보라고 덕담도 해줬지요. 비행기에 타려는데 그새 남편이 시누와 시어머니에게 연락을 했는지 두 사람에게서 번갈아가며 미친 듯이 연락이 왔습니다. 처음에 두 번 정도는 전화를 피했지만 생각해보니까 제가 피할 이유가 없더라고요. 아무 일도 없다는 듯 전화를 받은 뒤 무슨 일이세요? 하니까 시어머니가 대뜸 지금 무슨 짓거리를 하는 거냐며 저더러 생각이 있는 거냐고 물어왔어요. 그래서 아무렴 아줌마 딸만 하겠냐 하니까 내 딸은 자식 사랑이 좀 과해서 그런 거지만 그 사람들 남겨두고 떠나는 저는 가족을 배신하는 행동이래요. 그러면서 아주 비행기만 한번 타보라고 온 가족 데리고 인천공항에 절 잡으러 온다네요. 그래서 저는 마중 나와주시려고요. 감사하지만 필요 없어요.
우리 부모님이 오시기로 했거든요. 라고 말해줬지요. 그리고 저도 우리 부모님께 전화해 상황 설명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친정아버지가 저희 시댁 식구들 가만 안 둔다면서 본인들도 시간 맞춰 나올 테니 걱정 말고 마음 편하게 오라고 하시더군요. 그렇게 공항에 도착하니 벌써 우리 부모님이랑 시어머니 신우가 서로 알아보고는 노려보고 있더라고요. 진짜 사람들이 좀만 없었어도 한판 붙었을 판이었어요. 제가 시어머니랑 신우는 못 본 채 하고 저희 부모님께 집으로 가자 하니까 시어머니가 몸을 던져 제 앞을 가로막아서더라고요. 아들한테 들으니 너 돈도 다 들고 튀었다던데 결혼자금은 부부 공동자금이나 마찬가지인데 네가 무슨 권리로 그걸 다 가지고 왔냐며 따지고 들더군요. 그래서 제가 이건 저희 부모님이 저 잘 먹고 잘 살라고 해주신 돈이지. 아줌마 아들하고 아줌마 딸내 자식 지구 반바퀴 넘어 천리만길 외국 땅에서 먹여 살리라고 주신 돈이 아니라고 했고, 친정아버지도 시어머니더러 부부 공동자금 아주 웃기고 있다고 당신 정신이 어떻게 된 거 아니냐며 여기까지 와서 열을 내고 있지 말고 그럴 시간 있으면 빨리 집에 가서 냉수 먹고 속이나 차리라고 쏴붙이셨습니다. 남편의 애까지 두고 왔는데 돈까지 가지고 왔고 강경한 친정아버지를 이기지 못하니 시어머니가 분해서 어쩔 줄을 몰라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 꼬라지를 보니 뒤돌아서서는 저절로 웃음이 다 나더라고요. 제가 귀국한 이후로 두 달쯤 지났을 무렵 다시 남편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자기가 정말 생각을 잘못했다면서 저 없이 미국 생활을 견디기가 너무 힘들어 시조카를 데리고 들어왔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우리 다시 한번 시작해보자고 말하는 게 아니겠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라는 소리는 입에 담지도 말라고 무슨 우리는 우리냐고 화를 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신우한테서도 전화가 왔어요. 이게 다 자기 욕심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아서 미안한 마음뿐이라며 사과를 해왔지만 두 달이나 다 지난 뒤에 갑자기 사과하는 모양이 진심이란 생각도 안 들고 아무래도 이 가족들을 믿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 이후로는 남편에게 연락이 와도 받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듣기로는 한국에서 새로 직장을 잡기는커녕 전에 다니던 직장에서도 못 받아준다고 했나 보더군요. 게다가 불쌍한 시족하는지 엄마 욕심 때문에 초등학교를 1년 더 다니게 생겼다고 하네요. 모든 일은 순리대로 해야 하는 법인데 한 사람의 욕심으로 모든 일이 이렇게 복잡히 얽혀버렸으니 저도 씁쓸하긴 해요.
하지만 그래도 제 인생이 망가지지 않은 것만으로도 감사할 일이지요. 언젠가 기회가 되면 부모님을 모시고 미국에 한번 가야겠어요. 미국 간다는 게 정해졌을 때 저도 나름대로 가보고 싶던 곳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한 군데도 가보지 못하고 그냥 돌아와 버렸으니까요. 대신 이번에는 저 혼자 가지 않고 저희 부모님도 함께 모시고 갈 계획이니 즐거운 마음으로 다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타는 비행기는 외롭지 않을 것 같네요. 그럼 제 이야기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